네, 안녕하세요. 전 세계 K-POP 아티스트와 팬들을 위한 채널 WhosfanTV의 조서연입니다. 십이월이 되면서 좀 날씨도 쌀쌀해졌지만 또 아무 곳도 이동을 하기가 불편해지다 보니까 많이 좀 답답함을 호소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럴 때 좀 K-POP으로 청량함도 찾으시고 시원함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지난 한 주 동안 많은 사랑을 받은 곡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 네, 십일월 첫째 주 주간 음반 차트 탑 텐, 먼저 십 위는 피원하모니입니다. 아티스트 콜라보레이션 프로젝트 믹스 하모니를 통해서 피원하모니의 메시지와 아티스트적인 감성을 공개할 예정입니다. 주간 판매량 삼천구백삼십삼 장입니다. 네, 구 위는 이달의 소녀가 차지했습니다. 후속곡 목소리 활동을 시작했죠. 주간 판매량 육천이백이십사 장입니다. 팔 위는 보아씨의 Better가 차지했습니다. 데뷔 이십 주년을 맞이한 앨범인데요. 주간 판매량 칠천칠백이십이 장입니다. 칠 위는 스트레이키즈의 인생이 차지했습니다. 더보이즈, 에이티즈와 함께 보이그룹 서바이벌 프로그램 킹덤 출연이 확정됐죠. 주간 판매량 만 육천오백십일 장입니다. 육 위는 엔시티의 NCT 이공이공 Resonance Part 원이 차지했습니다. 시상식 무대를 통해서 파이널 싱글 Resonance를 최초로 선보이기도 했죠. 오 위는 방탄소년단의 비가 차지했습니다. 작년에 이어서 시상식에서 대상을 차지했는데요. 총 팔 관왕을 거머쥐었다고 하네요. 축하드려요. 사 위는 카이씨의 솔로 앨범이 차지했습니다. 데뷔 팔 년 만에 첫 솔로인데요. 음을 통해서 음악과 퍼포먼스, 패션까지 카이 스타일을 선보이고 있습니다. 삼 위는 갓세븐이 차지했습니다. 더블 타이틀곡으로 활동 중인데요. 통통 튀는 청량한 Breathe와 성숙미가 높은 Last Piece의 퍼포먼스 모두 선보이고 있습니다. 주간 판매량 이십칠만 육백칠십 장입니다. 이 위는 ENHYPEN이 차지했습니다. 높은 초동 판매량을 기록하면서 성공적인 첫 데뷔를 가졌는데요. 노래와 안무의 세계관을 담은 타이틀곡 Given-Taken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일 위는 엔시티입니다. NCT 이공이공 Resonance Part 투가 차지했네요. 구십 년대 감성을 완벽하게 재해석한 Nineteen's Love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주간 판매량 사십만 이천육백오십이 장입니다. 네, 이렇게 십이월 첫째 주에는 엔시티와 또 데뷔한 그룹이죠. ENHYPEN의 소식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다음 주에는 또 어떤 팀들이 많은 사랑을 받을지 기대해 주세요. 그럼 우린 다음 주 이 시간에 만나요. 여러분 안녕.